Brilliant, Crane. Now just zip line down. That tunnel I mentioned is near where you land.
이거 타고 내려가는 거구나. 그치 형님?
그런 거 같아. 이쪽으로 타고 내려가면 되겠다.
그러게 빠르겠다.
오른쪽으로. 오케이. 어우, 좋아요. 아주 손에 불 나겠네, 그냥 아주.
갑시다. 그치. 손으로 내려오진 않을 것 같은데. 갑시다. 올라올 때는 참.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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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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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스토리야, 스토리.
걸렸네?
오.
아, 스토리야? 아, 깜짝이야. 어제 형이 널널널 그러더라.
자, 가자. 좋아, 좋아, 좋아.
다 왔어, 에?
우리 총을 사야 되는데, 총을. 총알.
여기 아니야? 여긴데, 형님? 아니야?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 위네 또.
위야?
터널을 통과해서 구도시로 가십시오. 아, 구도시.
터널로 내려가, 형님?
터널로 와. 여기 문 있다. 아이템.
장기역구, 장기역구,
Yeah, nothing can go wrong with this plan.
오케이.
좌회전, 쌩까?
아이고, 쌩까, 쌩까, 쌩까. 째째째째째.
쟤. 오늘 이 게임 왕까지 간다. 형님,
다음에 우리 현김의 왕까지 한번 해볼까? 잠 안 자고 24시간 동안.
그건 벌칙이지.
<laughs> 오, 야, 자폭, 자폭, 자폭.
왼쪽, 아니, 막혔어, 형님.
조심해. 자폭, 자폭. 아니, 아니, 오른쪽에 가는 길이 있는데 자폭 있어.
예? 왼쪽에도 있는데? 길? 왼쪽에 없다. 막혔다, 이거.
총알이 없다, 총알이 없다, 총알이 없다.
개구리다.
조심해, 조심해.
총알도 없네, 이거.
오, 됐다. 이쪽으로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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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문 닫아. 문 닫을 거 없는 거. 빨리 가자. 문 닫는 거 없어.
그래서 현김의 왕은 주말에 해야죠, 주말에.
주말에 하고 벌칙으로 해야지. 뭐야, 아, 그러네.
벌칙으로.
안 돼, 안 돼. 저, 형님.
어?
가자, 저 앞에 저 오면 큰일 나. 지금 못 잡아, 우리.
여기 아닌가 봐. 가야 되나 봐, 그럼.
아닌가 보다.
여기네.
여기.
아, 다행이네. 아.
아따, 이거 떡갈비야.
달려, 무조건 달려, 그냥. 어우, 야,
네.
무조건 달려, 무조건 달려. 오.
아, 쟤, 이거 겁나 센데, 얘네들.
그러니까 무조건 달려. 쟤 싸울 생각하지 말고. 야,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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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아, 문 아니야.
문 있다고?
아, 출구 찾아야 돼.
안 돼, 안 돼.
출구 찾아야 돼. 출구 찾아야 돼.
제발, 킴 먹고, 킴 먹어.
아, 문 아니야, 여기. 아, 여기 아니야.
이게 아니야?
여기 아니야.
들어갈 수 있네. 있네, 형님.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와, 빨리 와. 빨리 와, 문 닫기 전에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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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건너, 건너.
오, nice, good.
빨리 와.
가자. 와.
문 닫아. 가자, 빨리. 빨리 가자.
와, 무섭다, 씨. 여긴가? 아, 반대쪽이다.
가다 보면 길이 있겠지 뭐.
물속으로 들어가야 되네.
갑시다. 자유형을 못해. 개구리 헤엄이야.
그러니까.
아, 뽀글뽀글. 뽀글뽀글.
아싸, 오케이.
아니, 갑시다 그냥. 저런 거 조금 먹지 말고.
여기다. 아닌가?
아니야. 여기 앞이다. 여기야.
아, 거기구나.
축구님 어서 오세요.
I got a message out to the just in time.
올드타운.
The Ministry's bombers peeled off and left.
줄 때 아까 무서웠지?
Dr. Camden, this is Kyle Crane. Can you hear me?
I can hear you. Are you on your way? I'm ready to work. Just bring me the samples.
That's exactly what I intend to do,
뭐하죠, 형 이거?
열어.
Doc.
저 들으면서.
Just remember, I'm surrounded by an army of infected.
그 차는 켠왕 할 건 없고,
Affirmative. Expect me soon.
Good.
아유.
Not like I'm going anywhere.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할 수 있으면
나이스. 오, 열었습니다. 열어주세요.
하면 좋겠죠. 재밌겠지.
아, 저 단검. 타겟 봐라. 완전 그냥 단체 단검이라 말 그대로.
<laughs> 여기서 내려가야 되나?
내려가서
여긴 것 같은데. 여기가 아니네. 반대쪽인가 보네.
뭐야? 내려가는 거 아니니 설마?
내려가야 되나?
설마 내려가는 건 아닐 것 같기도 하고.
좀 내가 내려왔다 와볼까?
내려갔다 내려가지 뭐. 내려갔다 오면 되지.
가는 길 없을 것. 아, 문 열려있네.
아니, 예, 길이 있네. 우리가 가면 길이지 뭐.
돌아서 가야 된다 소리네, 형님.
그러네. 아, 여기 거기구나.
이런 잠도 안 자는데 날 샜어. 예?
음.
밤을 견뎠어요. 예?
<laughs> 그러네.
그러니까 세진 거예요. 예?
그렇지.
게임 이해를 했다는 거지. 역시 사람이 그거 끝날 때 되니까 거의.
그렇지.
또 버섯 있는 것 같은데, 형님? 뭐 있어? 형님, 형님.
어어어.
또 버섯.
어디, 있어, 있어?
예, 일로 오세요. 신봤어요. 여기. 뭔가 또,
아, 너, 아, 저기 있구나.
예, 뭔가 또 퉁퉁 거리는데?
뭔가 있는데, 지금.
있죠, 형님? 여기 또 뭐 있어? 또 있어, 또. 통화가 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갈게.
드세요. 뭔가 또 거인이 뭔가 확
어디로 가야 되지?
토스트기. 나도 토스트기 사야 되는데. 자, 어떻게 올라갈까? 올라갈 길이 있는 것 같은데.
너 어느 정도 진행했어?
아, 그럼요. 거의 다 했어요.
그럼 너 있는 대로 가면 되나? 아우.
예, 예.
오케이.
앉아, 앉아, 앉아. 나와봐. 나오기만 해봐. 보지 말고 나와. 나와, 엄마. 일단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올라가지?
여긴가.
뛰어올 수 있으려나?
거의 다 왔네. 야, 여기 성벽 타고 가야 되는구나. 아닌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너 총알 뭐 있어? 37. 그러니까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거네, 이거. 건물. 형님 오셨어요?
아, 거의 다 왔어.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건데, 좀 화염병 일단 애들 좀 태우고.
What is this shit?
뭐야.
뭐야? 너!
아우, 좀 비켜라. 빨리 가게. 너 총 샀어? 총알?
예?
총알 샀어?
You must be Crane.
삭제 어딨어?
Yeah, I can see you through the security cameras.
어, 너 어디 있는 거지? 밑에 있구나.
Yeah, that's me. Name's Crane.
예, 예.
Use the elevator. Push the button for the bottom floor.
어, 나,
애들 죽은 거 먹었어요.
어.
Got it.
야야야, 어우.
아, 건물 안에 어떻게 들어갔어? 아, 나 죽었다.
아, 형 죽었네? 앉아가지고 형님.
앉아가서, 아, 좀비가 다 막고 있어서.
네, 죽었어요 앞에서? 아이고, 저 앞에서 죽었네 형님.
리스폰 할게.
리스폰하세요 형님.
응.
못 가겠어요 형님 도저히. <laughs>
<laughs> 너도 못 나올 것 같은데?
철피크. 저 화염병 던질게 형님. 올 수 있을게. 내가 일단 비워놔둘게 애들. 자.
나 여기서 총알 사갈게. 아지트다.
네.
Want a deal?
아유! 아, 저걸 안 던져지네. 아, 나 개빡치네 진짜. 죽었어요 형님 저.
죽었어? <laughs> 어.
리스폰 할게요 형님. 아, 어떤 놈이 화염병 던지라고 하니까. 화초코 저분. 짜증나네 진짜. 2000포인트.
<laughs> 뒷박. <laughs>
아, 나 개빡치네. 아.
Anything you need, I got it right here.
아야, 총알 사고 가게. 어차피.
총알 다 샀고.
팔 거 팔아야지.
스킬.
샷건 하나 팔고, 소총 하나 팔고, 샷건.
아, 맞다. 우리 그거 갈고리 찾아가야 돼.
갈고리요?
어.
왜요?
그 우리 스킬 찍었잖아.
그렇죠.
어.
아, 이거. 아, 농부의 낫을 왜 샀지 내가?
<laughs>
아, 개빡치네.
갈고리 찾아. 총알 있나 보고. 아이고. 총알. 어? 나 샷건 어디 갔지? 아, 있다. 아, 깜짝이야. 총알. 오케이.
팔 거 다 팔았고.
어? 잠자는 데가 어디더라? 아, 밑에 있나?
저 캔, 배터리, 칼날, 샷건 총알 사고, 소총탄 사고, 테이프, 금속 부분, 권총 탄약만 안 사면 되지 뭐.
야, 갈고리 있다.
어디야?
창고에 가면 갈고리 있어.
창고가 어디지?
그 왼쪽에 가면 있어.
오케이. 갈고리 어디 있어요?
그 창고 메뉴 가서 오른쪽에 맨 아래 보면 갈고리가 있어.
없는데 저는?
너 찍었잖아, 스킬. 맨 아래 있어.
재난구 패키지는 어떻게 쓰는 거예요?
그거 병참 장교한테 갖다 주는 거잖아. 됐나? 나.
복장 바꿀까? Brazilian? 오케이, Brazilian 바꿔야겠다.
그럼 이걸 갈고리를 어떻게 써야 되나?
됐습니다. 라디오는 107.7.
너 갈고리 찾았어?
아, 없어요, 갈고리.
어, 너 스킬 찍었다며?
무슨 스킬?
갈고리 스킬. 스킬에 가서 파워에 가서 전투 전문가가 아니구나. 미안. 뭐지? 아, 서바이벌 가서 맨 아래에서 두 번째 갈고리.
안 찍었어요.
스킬 포인트 없어 지금?
네.
아하, 오케이. 그럼 다음에 생기면 저거 무조건 찍어.
네.
오케이, 오케이.
가죠, 빨리.
응.
뭐야.
오른쪽이다. 오른쪽. 여기. 오케이.
표창이 51개. 저길 가야 된다.
어떻게 가야 되지, 여기? 어, 거기 갔어?
네, 그 앞에 전봇대 있죠.
어어! 아.
글로 오면 돼요.
아.
야, 형님, 저기, 형님, 적들 엄청 많네.
그러니까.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아, 옷을 빨간색으로 갈아입는 게 좋구나. 그래야 잘 보이네. 그 다음 건물을 어떻게 가나.
아, 아.
절로에서 넘어가야겠네, 형님. 예?
어, 그래야겠는데?
일로에서 전기줄 하나 있어요, 형님.
너 어딨어? 밑에 있구나? 어, 옆에 있구나?
예.
아, 이쪽으로 갔구나. 오케이.
예, 일로에서 그쪽 올라와서 그쪽 전기줄 하나 있어요. 그쪽으로 쭉 오시면. 그러니까, 아, 옷을 갈아입었어야 되네, 노란색으로. 그래야 잘 보이는데.
아하.
일로에서 여기네. 밑에 있네, 형님.
오케이, 오케이.
선상 내려가야겠는데, 형님?
그렇지. 내려가야지.
뜻, 어휴, 그러니까 갈 뻔했네, 그냥 한 번에.
오, 여기 쓰레기 봉투 없나? 나 P20, 35밖에 없는데, 지금.
나 치료해드릴게요. 어디 있는데?
나,
내려왔네, 이미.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어어어. <laughs> 잠깐만.
치료했어, 치료했어, 치료했어.
어, thank you, thank you.
치료했어. 일로 내려가는 길이 있겠죠, 형님? 예?
내려가는 길이 있겠지.
응.
쓰레기 봉투.
쓰레기 봉투가 없어.
없네.
또 무식한 방법으로 내려가야 돼요, 또.
어, 뭐야. 오!
떨어졌어요?
오! 나 갈고리 쓰니까 떨어지는데? 야, 야.
아이고, 아이, 진짜. 아, 그게 조준이 안 되나?
차 위로 아.
얘한테 갈고리 써볼까? <laughs>
이표창. 여기 문 열렸나?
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야, 경찰차 한번 털어볼까요?
오케이, 내가 망 볼게. 아우, 이거 사운드 디자이너 진짜 칭찬해줘야 돼. 와, 정말 잘했어. 비명소리 진짜, 아우.
어떻게 저렇게 리얼해.
그러니까. 야, 갈고리, 나 봤냐? 내가 보여줄게, 갈고리. 열었어?
일단 드세요, 형님.
오.
아, 남이 지갑이 있네, 여기.
야, 갈고리 자.
한번 써보세요, 형님, 갈고리. 와, 또 오지네.
<laughs> 좋은데. 잘 쓰면 저게 한 번에 올라갈 수 있겠는데? 너 빨리 찍어. 스키, 이번에 오르면 무조건 찍어, 이거부터.
터집니다. 갑시다, 빨리. 여기 맞네, 좌회전.
여기 아까 거기 네가 들어갔던 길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네. 뭐야, 통화 좀.
슬라이드.
어디야?
여기, 여기. 아, 너 스톱, 스톱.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슬라이딩, nice.
내가 아까 왔던 길이군.
응.
많이 보던 길이군.
어디로 가야지요?
동사. 카운터에 뭐 드세요, 형님? 뭐 있네.
오케이, 오케이.
이 쓰레기통에도 뭐 있고, 나픽 있고, 잡지, 맥심 있고, 여기 또 꺼지 없고, 여기구나. 형님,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형님.
오케이, 거저 먹고 가자. 엘리베이터.
오케이. 어서 오세요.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오세요, 일로.
왔어. 네 뒤에 있어.
왜 안 가죠? 눌렀는데. 아, 이럴 때 이제 오는 건가?
엘리베이터 내려오는 소리 들리는데? 응. Good. 또 망가지겠지?
아, 그렇죠.
어? 웬일이야?
진료소.
Zera's research, Dr. Camden might actually have a chance.
치료제를 개발할 수도 있다. 거의 뭐 지금 끝나가는데? 어?
I was sad to hear about Dr.
Good, good, good.
Zere. He and I were thrilled to get the chance to study the Harran virus. And not to mention the GRE paid us quite handsomely.
망가지겠지?
Oh, by the way, we're on backup power now, so we have minimal functionality.
잠깐.
I needed extra power for my last experiment, and the generators overheated and shut down.
뭐야. 지정해야지. 왜 지정이 안 됐어? 방패, 스태미너 부스터, 스피드 부스터가 있는데.
어? 야, 엘리베이터 멈췄어.
에? 또?
그렇지. 야, 이거 뭐야? 뭐야?
열린다. 열린다.
I
또 비와?
됐다, 됐다.
hope you don't mind me reminiscing
지금요?
수도관 터진 것 같은데?
out loud like this. It's quite a number of weeks since I've had the prospect of talking to an actual live human in person.
지금 한 80% 정도 됐습니다. 80% 거의 끝나갑니다. 형님, 여기 통을 하세요, 형님.
오케이.
드시고. 저 앞에, 안에 있는 것 같은데, 형님? 벽에 붙어 있는 거 드세요, 벽에. 벽이 뭐야, 이거? 무슨 카드 긁으라는데?
뭐.
비자 카드.
야, 좀비 온다, 좀비 온다. 오.
네. 르르르르.
아, 칼 싸워야지, 칼로. 아. 칼 없다.
카드 왜 없어? 창고에 있을걸? 아, 저 어디 있을걸요, 형님? 아예.
아, 창고에 두고 왔네, 내가.
없어요? 아이템 창에? 일로 가시죠, 형님.
아, 잘못 갖고 왔네.
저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 있어.
Oh, and the door leading to the main corridor can only be opened manually.
복도로 가는 문을 수동으로만 열 수 있다네. 보안실 가서 스위치를 켜야 해.
You'll have to get to the security room and throw the switch.
형, 스위치 이쪽이다, 형님.
On my way.
오케이.
형님.
뭘 찾아야 되는데? 그치?
형님, 가방 있다. 드세요, 형님. 여기 또 뭐지?
여기 아이템 많다.
여기 식사하시네, 형님, 여기 안에. 아버님.
갈 방법을 찾으십시오.
아직 안 주셨어요? 아, 정말.
화장실 좀.
형님, 여기 뭐 위에 있는데? 올라가는 길이?
아, 그러네.
아, 나 지 죽어 있는 거 보소.
으.
지는 더러운데 햄스터는 좋다고 키워요.
<laughs> 오. 오케이.
아따, 모니터 많다.
주식하시는데, 이분. 오.
아, 주식 아니면 방송하는 분들 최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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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라.
뭐야? 아유,
아, 얘 좀비구나.
좀비야. 좀비니까 맞겠지.
<laughs>
드세요, 형님. 막, 뭐 있는데? 나 카드.
오케이, 오케이.
뭘 먹었어.
사용하기.
눌렀어.
됐어.
All right, now go down the main corridor. The lab is on the left.
여기 열 수 있다, 형님.
아, 열었어. 가자.
When the outbreak happened, Zara and I stayed in quarantine to work on the cure.
가자, 이제. 오케이. 이제 열렸다, 형님.
You know who was supposed to protect us?
형, 이쪽으로 오세요, 형님.
Kadir Suleiman, Rais himself.
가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되나?
왼쪽은 막혔고, 아이템 먹을 거 있는데 쌩 까고.
That worked out just perfectly.
달려, 달려. 오! 야, 조용히, 조용히.
Okay, the only way into the lab is through the decontamination room.
아, 버리고 저거.
The entrance is to the right.
오.
아,
Everything went straight to hell after
이것도 아니네.
여기 아니야?
Rais's brother died, you know.
이거 부셔도 안 되고.
Rais went from a guy with monstrous
여기 이 길 또 있지 않을까요, 형님?
응, 있겠지?
tendencies to a full-blown monster.
카드 하나
이거 카드 망가졌는데? 카드키가?
또 있는데?
좀비 온다, 뒤에. 조심, 조심.
뒤, 뒤, 뒤. 어우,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아, 형님.
아.
아, 저 형님 참 깜빡이 없으신 분이네.
문 진짜 왜 이래.
여기 안에 뭐 있는데 형님?
잠깐, 얘부터 죽이고.
거즈랑 알코올이랑 맞네 형님.
좀비 좀 죽이고, 좀비 좀. 오. 제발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니 형님.
아유, 진짜.
아이 좀비 형님.
어우.
시야에서 눈에서 피가 안 사라지네.
그러니까. medikit 빨리 만들어야겠다.
아, 여기 팔에 껴가지고 뭐 하는 건가 보다. 고무장갑이야?
됐어, 됐어.
뭐 있는데? 아니 이거 아닌가? 아, 아니구나.
가는 길이,
알코올.
이건 아닌 것 같고, 가는 길이, 아, 또 길 찾다가 또, 분명히 바로 앞에 가는 길을 만들어주진 않았을 거야.
You'll have to run the decontamination protocol to unlock the doors.
오염 제거실을 실행시켜야 된대.
저기 안 열리고
It won't work without full power, though. That's where the generators come in.
최대 출력 상태가 작동하지 않을 거라고.
Head to the offices. Once you're there, I'll point you in the right direction.
일단 사무실로 가보래.
야, 이쪽으로 와봐. 이거 닫으면 되겠지?
All right, I'm on it.
Zere and I got to safety with the help of a GRE operative, a man very similar to you.
오염 제거실을.
비밀번호 486 아니고
잠깐만. 목표가 바뀌었어.
The operative who helped us was supposed to evacuate alongside us, but you can guess how well that worked out,
이쪽으로 와봐.
짐작할 수 있겠지?
since Zere and I both got stuck here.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Oh, be extra careful now. I never cleared the infected from that part of the facility, as I never had reason to
맵에 떴네. 오른쪽 집인데 형님 왼쪽 집
그렇지.
go in there.
들어가는 게네.
I got separated from the two of them, but I made it here to
아, 스모커
여긴 못 들어가네.
this clinic.
없어?
관공서 지역에 가래.
I really had no other option than to work on finding a cure.
관공서 지역
Watch it. I'm opening the door.
이 아래인가? 여긴가 본데? 형님? 여기 아니에요?
여기 열 수 있나? 카드 키가 망가졌는데.
안에 거의
아닌데? 여기 왼쪽인데? 좀비 온다. 야,
뚫어. 뚫기.
열렸다, 열렸다.
에?
왼쪽에 열렸어.
열렸네 갑자기.
야, 이거 무기가 너무,
거지 좀 닦고
어우, 야, critical. 가자.
안에 좀 드시고.
오케이.
시체는 쌩까죠 형님?
오케이.
다 먹으려면 날새니까.
칼이다.
아, 돼지다란 거 뭐야?
어허.
어이, 아유 가스!
야, 조심, 조심.
형 가스 켜고 가!
조심, 조심, 조심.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예, 거기 있어요 형님.
Zere and the operative fell in with Brecken's crowd.
제가 할게요.
I guess I would have as well if I'd been able to get to them. I'm sorry about this, but the only way to get to the generator room is through the ventilation shafts.
와.
The shafts lead to the stock room, and from there you can reach the hallway and then the generators.
그렇지. 잘한다. Thank you.
죄송해요, 형 버리고 도망갔어 내가.
아니야.
여기 위에 뭐 없어?
응?
뭐 도망하는 애가 없어 여기는. 형님 여기 문 열린 거 아니야 여기? 여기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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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렸다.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구나. 야, 좋아, 야, 좀비, 좀비.
누가 또 치네 개구리!
오, 야, 폭격. 오!
아이 진짜 개. 알면서도 쳐버렸어.
오.
아 개구리 좀 치면 안 되는데.
<laughs> 오케이.
형님 좀 살려주세요. 잘 보겠어.
와. 확실히 둘이 해야 돼, 그치? 최소. 같이 해야 돼.
혼자 하면 재미없어.
아, 나 좀비 이거.